오늘은 사사기 16장 금요일 10월 24일이네. 호산아, 소명아, 너희들도 성경 읽고 하지? 우리 사랑이도 성경 읽는다고 할머니한테 이렇게 읽는 대로 보내와. 우리 다 같이 성경 보면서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우리 오늘도 벌써 금요일이네. 내일은 또 주말이고, 아유 빠르다. 우리 시작해보자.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이 삼손이 왔다고 알리매 그들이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이르기를 새벽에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문 실주와 문지방을 빼어 가지고 그것을 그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에 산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 이르되 삼손을 깨어 무엇으로 말미암아 힘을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000개의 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흰 줄을 일곱 부로 나를 결박하여 내가 약해지어서 다른 사람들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들이 방백들의 마르지 아니한 새 흰줄을 7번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삼손을 사람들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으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을 끊어기를 불탄 삼시를 끄는같이 하였으며 또 그의 힘이 근원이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로서 나를 결박하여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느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의 것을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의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어닥쳤으니라 하니 삼손이 팔리를 그 줄을 실질로 끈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사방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였는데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에 싸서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들릴라가 바다로 그 머리털 단단히 짜고 그에게 복진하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졌느니라 하니 삼손이 좀 깨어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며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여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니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에 삼손의 마음이 범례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으로 주론하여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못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심으로 음이라 사랑함을 되었음. 만일 내 머리는 종이타고 하여 머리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다. 이는 못해서 하나님의 말씀 안식이 습니다. 만일 내 머리가 내 힘이 내게도 떠나서 나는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의 진심으로 다 알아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불러 블레셋 사람들을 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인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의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를 7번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자랑하는 자녀들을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몸과 마음을 성신을 강화해 주시고 그들이 세상에서 힘든 시련에 부딪혀더라도 주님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의 성장과 발전에 필요한 영양분과 운동을 충분히 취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들이 항상 건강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한 그들이 어려운 시기에도 주님을 사랑하고 믿고 사랑을 믿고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도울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깁니다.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무지경수로 묶음 당할지어다. 묶음 당할지어다. 무지경수로 묶음 당할지어다. 묶음 당해서 소멸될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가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 맺게 도와주시고 지혜 총명 명철 남달리 뛰어나게 하시고 머리가 되던 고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하나님 이리저리 모든 걸 둘러 하나님 영향력이 나타나 많은 사람에게 흘러넘치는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일을 마무리 잘 짓고 하나님 아버지 저녁에 하나님 아버지 단잠을 자게 하시고 내일은 아버지는 주말에 오니 한 가족으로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예배 자리에서 예배자로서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앉아 영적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준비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이름을 거룩히 받으시면 나라입니다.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를 내게 일용할 양식 주고 우리에게 죄 우리 죄를 사하여 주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마시며 다만 내게 나라 권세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썩나이다. 아멘. 감사 감사 영광 받아주시옵소서.